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 어몽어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. 1200원짜리를 질를 거예요. 이거 질를 거예요. 그거. 와, 살다 살다 현질을 여기서 하네. 노란색을 가져가고. 프로완. 아, 잠깐만. 이것도 안 가면 또 나가는 사람이 되고. 일단 어몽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질놈이에요. 북구예요. 손님이 뺏겼어요. 통신실이 있다는데 퍼블만 나갑니다. 빨강 인포예요. 그래서 빨강이 있는 센터에 있겠습니다. 이게 원래 내가 예전에 이걸로 했었는데 이거 사탄 그 악마 회사 직원 그걸로 쓰는 거였어요. 그 정도였는데 어몽어스 많이 한 사람입니다. 초록이 만약 연두를 죽였다면 또 거짓말쟁이겠죠. Again lie. 이거 발사대를 이 시간쯤 가봐야겠대요. 발사대 정보 따가지고 하는 설마 그런 일은 없겠지. 설마가 설마다. 왜 이렇게 킬이 안 나오지? 그냥 빨갛다. 아니 뭐이 애들이 안 나니? 의무실로 간다는 거였으니까 이거네요. 이거네요. 이거냐? 아니다. 자, 빨간 인포가 진짜 확률이 높아요.
센서에서 난 호쪽, 난 동쪽, 난 호쪽이면 슈. 가랑이 초? 그냥 가리지. 근데 왜 이렇게 자, 이게 인포가 만약에 초가 아니었다면 인포는 그래도 불리합니다. 7대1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 둘이 아니라면 또 모를까? 자, 7대 2잖아. 14다. 7대 6이야? 아, 아니야, 6대 2야? 아, 에바다. 와, 에바다. 어? 둘 <laughs> 다였다. 어떻게 된 거냐. 둘 다였어. 어, 여기 있다. 이거 하고 갔어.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도 기분은 좋다. 자, 펫 쉬머. 우리 꼬마 펫이 제일 귀여워요. Impostor. 아, 수터면 먹고 싶다. Impostor. Impostor가 펫 갖다가 걸려버리네. 자, 일단 아, 원자로 가야 되는데 잘못 갔다. 어? 이 파프리카를 사. 이거 주개 딱 겹쳐서 없으면은. 자, 그리고 이렇게.
잠깐, 이거 그런 거 아니냐? 못 봤어. 연빨 아니. 왜? 연빨이 왜? 어. 연. 빨이 아니면은 갈색의 시점. 아, 나 진짜. 거짓말을 하겠다. 이건 맞다. 거짓말을 하겠다. 이건 말이다. 말 안 붙이면 지면 뒤져서 너. 난 가리라네. 안 하면은 이거 되니까. 아, 스킵할걸! 안 보일 텐데. 야, 연빨 아니라고. 응응응 no no no. 응응응응응 no no. 자, 이렇게 되면은 4대1이 되는데. 다 나간대. 발킥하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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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이겼다. 너무 버그가 아니라 핵임. 자, 오늘도 컨셉을 시작하도록 하죠. 임포스타면! 임포스타면이 걸렸네요. 자, 원자로 갈지도로 에너지 전환하기가 있네요. 그럼 그걸 하러 가겠습니다. 의사야, 너 왜 같이 오냐. 저는 예쁘고 저 쟤와 같이 가겠습니다. 뭐라고? 역시 안 잘했다. 응? 바구니? 아, 그럼 주황이었나봐. 그럼 킵. <coughs> 와, 몰고 가고 싶다. 거짓말. 이거 파랑. 안돼! 안돼!
완성이야! 이렇게 나이스. 이렇게 나이스. 우와. 이라샤이마세 쿠로토입니다. 편집 뿅.